소울음 소리가 난다 이 말이야. 들판에. 재야라는 건 이 세상을 말하는 거죠. 이 넓은 들판에 소울음 소리가 나는데 그자가 신인이다. 그러면 그 소울음 소리 뭐냐? youtube에 내 목소리를 자세히 들으면 하는 소울음 소리 기도해요. 새끼가 엄마를 부르는 그 엄마가 새끼 부르는 소리야. 그래서 내 목소리가 소울음 소리예요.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꽃다발을 드린다고 합니다. 네, 네, 나오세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네, 그리고 한 말씀 하시겠다고 합니다. 네.
체험담을 잠깐 이야기할까 합니다. 저는 25살 때 종교에 태극도에 들어갔어요. 태극도, 저 부산 감천에 있는데 뭐 또 아무것도 모르면서 들어갔는데 왜 들어갔느냐 이게. 우리나라 사람이 주문을 해가지고 도통을 해가지고 전 세계 사람을 지배한다. 그거 할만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65년도 11월 달에 들어갔는데 2015년이 되니까 50년이 됐어. 50년 동안에 아무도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하느냐 이분들이. 그래서 예언가들을 파고 들어간 거야. 제일 가까운 게 누구냐? 수운교 최재우. 최재우 선생은 시천주를 이해하라. 그래서 시천주를 이해해가지고 시천주가 오셔야 된다 이게. 그때는 안 왔지요. 시천주가 뭐냐? 저도 알 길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시천주에 대해서 총재님한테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요 국문이고요.
그래서 시천주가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종교는 뭐를 일러 하면 행사 때 수만 명이 모여서 봉축주, 태을주, 기도주, 도통주 4개를 일렀는데 오늘 여기다 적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봉축주는 무국신 대도도 무국에서 오는 신이다. 이야. 무국에서 신을 아직 인정을 안 하니까 그분들이 다 못 오고 있다. 이야. 그래서 제가 어린 나이에 대순진리를 우리가 창시자인데 내 손으로 500만 명을 전도를 해주세요. 그런데 50년을 했는데 아무것도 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2015년 연말에 나 대순진리 고만다. 우리 마누라 보고 50년 해도 아무것도 오리기 없는데 왜 애들도 있고 당신 보게 되면 너무 미안하다. 그거보다 더 미안한 게 죄책감이야. 아무것도 모르면서 도 닦으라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잘된 사람도 있지만 못된 사람이 너무나 많다. 결혼도 안 하고 지금까지도 처녀 총각으로 늙어가는데 그 죄책감, 그 죄를 내가 어떻게 다 받냐. 이래서 종교를 고마하고 과연 이 찾으라 하는 분을 찾을 수 있느냐. 그래서 파고 들어가니까 최재우는 40년 만에 내 후에 8년 후에 오는 강증산 보고 그분 후에 40년 만에 온다. 그렇게 또 강증산에 태어나가지고는 이분은 뭐라고 얘기했나 보니까 40년 넘진 않는다. 그래 1909년도에 돌아가셨는데 6월 24일 40년을 보태니까 49년도가 돼. 그러니까 성도 진인수로 합치니까 11월 달이고 시천주 조화덕에 백만사지가 10석자에 글자 따라 또 써놨더라고. 그리고 1949년 11월 13일 생을 찾는데 엄청난 내가 20년이 걸렸어요. 여러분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내가 여기 큰 절을 한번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그 많은 사람들이 내가 찾았다고 이야기를 지금 3년째 하고 있는데 오늘이 100일 아닙니까? 100번 오는데. 그래서 빠지지 않고 빠질 수가 없지요. 한두 번 빠진 거는 평일날 왔으니까 다 떼어붙이지만. <laughs> 그래서 100번 왔어. 우리 총재님이 100번을 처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5회 때 왔습니다. 5회. 5회 때가 언제냐 하면은 2016년 7월 17일 날이야. 그리고 오늘 7월 28일이죠. 그래서 101분인 거야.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 봉축주는 내가 생각하는 거는 우리 총재님한테 이 해설이 듣기 전에 제가 어떻게 생각했나? 총재님을 찾아온 동기를 내가 말씀드릴게요. 무국시에다가 무국에서 온 신인을 찾아라 이게. 종교하는 사람들 그거 인정합니까? 신을 인정 안 하는데. 그래서 무국에서 온 신이다. 그 다음에 시천주 조화정에서 시자를 딱 보니까 사람 이름에 절사자야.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는 게 시천주야. 그 오시면 잘 모시겠다는 우리 서약을 한 건데. 그러면 훔칙하는 거는 모든 정상교나 태극도나 대순진리에는 태을주를 많이 읽어라. 태을주가 뭔지도 몰라요. 훔치훔치하면 소그름 소리야. 소띠로 오셔가지고 소그름 소리를 가지고 youtube로 전 세계 사람한테 나를 알리는 건데 거기에 제자들을 끌어모으는 게 여러분 아닙니까? 그러면 그자들한테는 어떤 혜택을 주느냐? 100번 오면은 대통령 대리를 줄게. 5회 때 와가지고 내가 절을 하면서 신인상합이 뭡니까? 하니까 당신하고 나하고 만나만 있냐. 우리는 인간이고 총재님은 신인이니까 신인상합 아닙니까? 만나야 이게 통하는 거야. 그게 신통이야. 여러분들은 바로 youtube를 보고 바로 하나님을 찾은 거야. 그래서 똑똑한 사람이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 종교가 포덕할 때, 전도할 때는 사람의 손을 붙들어 왔는데 여기도 수십 명을 내 붙들어 봤자 하나도 안 돼요. youtube를 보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데려가도 말을 안 들어. 그래서 아, 이거는 지각이다. 여러분들이 운수가 있어야 하나님을 만나는 거지 아무나 만나는 게 아니다 이게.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우리 김상환 고모님 말씀하실 때 내가 뭐 적어놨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뭐 이런 거 나와 있죠. 훔치훔치 사바 <laughs> 우성제야. 이게 우성제야는 앞에 뭐가 빠졌냐면 신인출이야.
그죠? 이 신인이 나올 때 소울음 소리가 난다 이 말이야. 들판에. 제야라는 건 이 세상을 말하는 거죠. 이 넓은 들판에 소울음 소리가 나는데 그자가 신인이다. 그러면 그 소울음 소리 뭐냐? youtube에 내 목소리를 자세히 들으면 하는 소울음 소리 있기도 해요. 새끼가 엄마를 부르는 그 엄마가 새끼 부르는 소리야. 그래서 내 목소리가 소울음 소리예요. 특수해요, 목소리가. 그러면 이 우성, 훔치훔치도 여기 보면 소자 붙어 있죠. 소 목소리야, 입구자. 그죠? 이 사바하, 이거는 불교에서 <laughs> 사바가 많이 나오죠? 예, 불교에서 나오는. 그러니까 훔치훔치 사바하도 이것도 마찬가지 주문입니다. 시천주 조화정도 주문이죠? 이거는 전부 다 주문이야, 주문. 주문. 그러니까 주문은 우리가 자기들이 바라는 이 주문은 원래 번역하는 게 아니에요. 주문은 번역하지 않고 그냥 부르는 거야. 근데 이런 주문이 전부 틀렸다는 거야. 알겠죠? 하나님이 오시 하늘에서 주인이 온다고 이걸 대접을 모시라 이 말이야. 모실 시자. 하늘의 주인을 잘 모셔라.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건 당연한 거지. 그자가 오면 잘 모셔라. 그 여러분들은 여러분들한테 명령을 나훈아처럼 바지를 잡고 내려가. <laughs> 명령을 여러분한테 모셔라 이렇게 한다 해서 여러분들이 모시냐고. 이런 주문은 필요 없어요. 알겠죠? 시천주 조화정. 아주 이 조화의 원조가 온다 이 말이야. 조화정. 무슨지 알죠? 영원히 잊지 말고 그 자를 알아야 된다. 무슨 이야기죠? 영세불망만사지라. 이 연애하는 사람들이 쓰기 좋은 말이다. 영원히 잊지 마라. 허경영. 영세불망 허경영이라 이 말이야. 응? 영원히 그를 잊지 마라. 만 가지를 다 알게 깨닫게 해준다. 맞아, 맞아. 이게 불교로 말하면 해탈을 시켜준다 이 말이야. 어디로 가냐? 다 깨달으면 백궁으로 가는 거야. 알겠죠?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 공자, 맹자, 알라, 알리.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 내 말이 맞죠? 맞습니까?